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사곡동에 위치한 대형 평수대의 올 리모델링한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 건물은 2024년 올 리모델링한 건물로 상모 초등학교 인근이며 1차 산업단지와도 700m에 위치하여 회사원들의 임대수요 좋은 곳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또한 할인점인 삼성 홈플러스와 1400m로 쇼핑하기 좋고 고속도로인 구미 IC와도 거리가 가까워 시외권 이동이 편리한 위치의 건물입니다. 또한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 인근 위치로 구미 금오산과도 가까워 볼거리와 등산하기 좋은 위치이며 대형 평수대로 수익률이 41.1%나 나오는 건물입니다. 이자 공제 후 수익률로서 노후 준비도 되는 건물입니다. 구미권에 대기업들이 투자 발표를 하였으며 SK실트론 외 여러 기업들이 총 6조가 넘는 금액을 투자 발표를 하여 구미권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133.2평, 건물 면적 199.3평, 준공일자 2005년 10월 11일, 주차대수 13대고요. 도로는 서 8m, 남 8m 접한 코너 건물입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원룸 11가구, 미니투룸 2가구, 쓰리룸 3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쓰리룸은 주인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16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전체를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2층은 원룸 5가구, 쓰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5가구, 쓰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은 원룸 1가구, 미니투룸 2가구, 쓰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11억 원, 융자 4억 3천만원, 보증금 5억 7,100만원, 인수가가 9,900만원입니다. 현 월세가 554만원 나오는 건물로 이자 6% 공제 후에 월 339만원 나오고 연수익률이 41.1%나 나오는 건물입니다. 구미권에 대기업들이 투자 발표를 하였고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입주를 하면 구미권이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미권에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2023년 구미권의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됨으로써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1차 산업단지가 붙어있어 임대수요 풍부한 지역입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이 2025년 착공 계획으로 착공 시 구미와 가까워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므로 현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현 시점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신설 중인 도시철도 사곡역사가 700m에 있어 오픈 시에 지가 상승 기대가 높은 지역입니다. 당 건물 올 리모델링하여 10년간은 별도의 수리비 없이 월세만 받을 수 있고 위치가 좋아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많아 투자도 되는 건물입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은 꼬마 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